직접 채권사 입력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가지 발급, 미발급 체크 방법과 마이페이지에서 지정한 기본 고정값을 토대로 신청자 접수와 채권사 입력을 해볼 텐데요. 자, 다시 한번 디에스민원과 환상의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셨나요? 마이페이지 창을 닫고 부채 발급 시스템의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면 좌측에 부채증명이라는 파란 박스가 보이는데요. 이것을 클릭한 후 맨 첫 번째 줄에 신청자 접수 탭을 누르면 신청자 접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참고로 이 공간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최적화되어 있으니 가급적 원활한 전산 처리를 위해 크롬 설치를 부탁드리며 이와 동시에 팝업 차단 해제도 당부드립니다. 자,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지금부터 가상의 의뢰인 홍길동의 부채증명서 발급 신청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신청자 등록 버튼을 누르면 신청자 등록창이 뜹니다. 여기에 의뢰인의 사건 용도, 이름, 연락처, 주민번호, 주소, 개명, 주민번호 정정 여부, 사업자 여부 등의 의뢰인 기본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무소에서 기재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위임장이 작성되오니 최대한 오타 없이 정확히 입력 부탁드립니다. 그럼 실제로 하나씩 적어보겠습니다. 의뢰인 정보 입력이 끝나면 좀 전에 마이페이지에 고정한 여섯 가지 카테고리 기본값이 불러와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의뢰인별로 재수정도 가능하니 수정 필요하신 분은 다시 고쳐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부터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국세청을 비롯한 초본, 등본, 자동차등록원부, 토지소유현황 등 일반 채권사는 아니지만 자주 발급하는 것들을 모았으니 원하시는 것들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하나씩 차근차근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등록 버튼을 눌러볼까요? 그럼 신청자 목록에 방금 등록한 의뢰인의 이력이 남게 됩니다. 이때 의뢰인의 이름을 클릭하고 오른쪽 화면에 채권사 등록 버튼을 누르면 채권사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이제부터 가상의 의뢰인 홍길동의 채권사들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국민은행 이렇게 치시면 국민은행 카드 이렇게 됩니다. 국민은행 카드 누르시면 첫 번째로 뭐 인감증명서 유효기간, 뭐 각 채권사별로 기간에 대해서 내용 나오고요. 은행권에 대해서 부채증명서 요청하시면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은행과 카드를 같이 요청하시겠다 하면 이렇게 클릭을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통장 거래 내역서 요청하시는 경우는 앞에 또 클릭을 하시고 입력할 계좌번호를 알고 계시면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계좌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계좌번호를 모르시는데 기간 내에 살아있는 계좌를 발급을 하겠다. 혹은 기간 내에 살아있거나 해지된 계좌들 모두 발급하겠다. 근데 이 기간이란 부분은 최종 사용일로부터 일 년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이페이지에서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서 미리 일 년치, 이 년치, 삼 년치, 오 년치 이거 최종 사용일로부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카드 거래 내역서 요청하실 때는 이렇게 누르시고요. 채무가 없거나 매각 시에도 발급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 혹은 채무가 없거나 매각 시에는 발급 안 합니다. 요 위에 상단에 지금 카드 부채증명서를 요청했는데 매각이라든가 아니면 채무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은 요게 매각돼 가지고 혹은 채무가 없어서 거래 내역서까지는 발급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사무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비용 절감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최종 사용일로부터 일 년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마이페이지에서 설정을 해두시면 그게 그대로 따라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사, 그 기간으로 변경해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잔고증명서 계좌번호를 아시면 예, 이렇게 계좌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잔고증명서 발급이 안 될 경우 무거래 확인서를 요청하시는 데도 있으세요. 무거래 확인서를 발급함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잔고증명서 발급이 안 될 경우는 무거래 확인서는 뭐 굳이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사무실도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상황에 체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발급 방법에 대해서 이 부분을 애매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일반으로 두시면 그냥 기본적으로 채권이 매각이 됐으면 그 매각된 채권서를 저희가 찾아서 발급을 하겠다는 거고, 가끔씩 그 국민은행, 우리은행, 뭐 혹은 신한은행, 은행 것만 발급을 하겠다. 거기서 뭐 어디 매각이 됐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발급하지 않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본건만 진행합니다. 매각 등 뭐 그 외의 거는 무시하고 본건만 진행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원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채권사별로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여기다 좀 적어놨는데요. 대리인감 사용 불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일반하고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을 했습니다. 다음은 또 보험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교보 생명.
검색해 보겠습니다. 교보생명이 검색이 되고요. 일반 대출, 신용과 담보권에 대해서 원하시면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약관 대출 보험금 담보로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환수금, 설계사로 근무를 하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 환수금, 미리 돈을 땡기신 거죠. 예, 그래서 나는 실적을 못 채웠다. 그러면은 환수금이 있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해약환급금, 내가 해약했을 때 뭐 그 해약환급금에 대해서 해달라. 자, 이게 교보생명이라는 회사가 하나인데 이렇게 왜 네 가지로 나눴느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부서가 다 달라져 있어서 실질적으로 각 부서별로 조회되는 권한이 틀려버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지를 정확히 좀 짚어주시면 저희가 해당 부서에 이거 조, 조회하러 왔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부서에서 조회를 해주고요. 그리고 생명보험은 구상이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자동차 보험은 서로 차간끼리 사고가 났다든가 아니면 어떤 사고가 나서 그것에 대해서 나중에 돈 달라고 하는 구상이 있을 수 있지만, 생명보험회사는 보통 설계사로 근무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구상은 없고 환수가 주로 있고요. 반대로 이제 그 생명보험사가 아닌 손해보험사들은 환수가 없고 구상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을 하고요. 확인 누르고요. 다음은 새마을금고를 한번 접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금고 이렇게 치게 되면 새마을금고 나오고요. 지점명 이렇게 눌러달라고 뭐죠 확인을 해달라고 예, 내용이 뜹니다. 지점명은 성남 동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연락처 적어주실 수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감사하고요. 뭐 연락처를 잘 모르시면 이 지점명만 정확하면은 예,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부채증명서 요청한다 하시고, 거래내역서도 아까 그 말씀드렸던 거하고 똑같이 잔고증명서하고 내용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누르시면 등록이 새마을금고까지 됐습니다. 대부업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러시 많이 나오죠. 이건 상품명입니다. 상품명이라고 해가지고 검식, 검색이 되게끔 했고, 회사명은 앞으로 파이낸셜 대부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부채증명서 요거는 하나밖에 발급할 게 없다 보니까 아예 기본 체크가 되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뭐 더 등록하실 건이 있으시면 채권자 등록 검색을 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홍길동 씨 건에 대해서 이제 접수를 하겠다. 이제 접수하기 누르시면 확인 누르시고요. 내용 부채 발급 대행 신청서, 신청을 하겠다라는 내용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오고요. 혹시 아까 그 채권사 등록 중에 내가 원하는 채권사가 검색이 안 됐다. 그러면은 뭐 나몰라 대부 독, 족장 첨부 채권 추가 바람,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이 내용을 보고 독촉장 보고 채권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채권사 등록을 다음부터 하실 수 있도록 또 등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접수 출력을 누르신 다음에 이 신청서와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 본인이 발급받으신 거 채권자 수보다는 약 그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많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분증 사본은 좀 흐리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복사의 복사본이라고 했을 때 채권사에서 이제 그 자기네들 감사에 걸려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좀 선명하게 앞면만 몇 장 더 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사업자 등록증이라든가 폐업증명서라든가 뭐 더 참고할 걸 있으시면은 첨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의뢰인별 맞춤 증명서를 발급하기 위해 여섯 가지 카테고리의 발급, 미발급 체크하는 법, 마이페이지의 기본 고정값 지정하는 법, 웹으로 채권사 입력하는 법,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본 영상이 계기가 되어 저희 디에스민원과 사무소 담당자님의 양방향 소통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